사실 한 번의 돌파구가 있었다기보다는 그때 이제 한 분이라도 주문해 주시는 분들한테 정말 최선을 다하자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당시에는 정말 주문 한 건 한 건 최상의 상태로 나갈 수 있도록 정말 노력을 많이 했고, 이제 혹시 한 건이라도 이제 조금 뭐 상품이 안 좋다거나 문제가
네.
아.
생겼다거나 하면 실제로 제가 전화 받고 뭐 다 문제를 해결하면서 이 문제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좀 열심히 고쳤던 것 같습니다.
아.
그래서 당시에 한번 그 사과를 저희가 판매를 했었는데 어떤 고객분이 아니 사과가 너무 맛있다고 해서 샀는데 정말 맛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
음. 네네네.
하필이면 그때는 또 저희가 팀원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전화를 이제 제가 받았는데 고객분이 그 얘기를 하셔서 아, 그럼 사과가 맛이 없으면 저희가 확인을 해봐야 되니 사과를 저희가 회수를 하러 가겠다, 고객님 댁에.
예. 예.
그랬더니 반 잘라서 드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먹다 남은 사과를 회수를 해와서 <laughs> 실제로 저희 사과 담당하는 상품 기획자랑 저랑 앉아서 이게 왜 맛이 없을까 고민도 하고 그랬던 기억도 있습니다.
아. 예.
근데 나중에 그
음.
아.
고객님이 굉장히 단골이 되셨는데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예.
본인이 사과 맛없다고 하면 그냥 환불을 해주는 게 사실 더 쉬울 텐데 이 회사가 사과를 직접 가져가서 먹어보고 그래서 실제로 왜 맛이 없었을지도 다시 저, 전화를 드려서 피드백을 드렸어요.
네네. 음.
저희가 생각해보니 이러이러한 게 문제가 생겼던 것 같다. 근데 굉장히 놀랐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.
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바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좋아하는 거 하는 사람을 이길 수 있는 게 없다라는 거를 매일매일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찌 보면은 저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걸 했고 매일매일 거기서 오는 기쁨, 저는 이제 신상품 런칭하면서 맛있는 거 먹어볼 수 있다라는 기쁨 때문에 매일 일을 하는 사람인데 이제 그런 것들이 많은 어려움과 또 이제 사업하면서 생길 수 있는 이슈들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에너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행사의 주인, 그 주제 자체도 내 삶의 주인공은 나라는 것, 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이 본인이 정말 좋아할 수 있는 거, 내가 이거 한번 꼭 안 해보고 죽으면 완전 후회할 것 같다와 같은 걸 찾으셔서 한번 전력 질주 해보시면은 뭐 결과와 상관없이 의미 있는 또 시간을 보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